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데일리 암호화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두산디지털이노베이션이 블록체인 스타트업 대퍼랩스 및 실리콘밸리 가상자산 기업 안체인과 협력해 NFT 사업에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두산디지털이노베이션 엔에프티는 프로야구 선수의 사진과 경기 영상을 활용한 최초의 NFT 상품입니다. 케이비오에서 다양한 기록을 보유한 전설적인 두산베어스 선수들의 경기 이미지와 영상을 활용해 상징적인 순간들을 보여줍니다. 해당 상품은 두산의 메타버스, 두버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두버스에서는 안체인의 인공지능 기반 보안 기술을 통해 사용자에게 안전한 NFT 거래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페이스북과 왓츠앱의 모회사 메타가 추진하는 가상자산 프로젝트를 이끌던 핵심 개발자 데이비드 마커스가 퇴사를 결정해 가상자산 사업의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커스는 페이스북과 왓츠앱에서 국경 간 제약 없이 송금을 가능하게 하는 가상자산 리브라를 선보였지만 미국 규제 당국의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이후 디엠이라는 이름으로 변경돼 페이스북과 독립적으로 추진되고 있었으나 마커스의 퇴사로 디엠 프로젝트는 다시 한번 암초를 만난 것입니다. 특히 메타가 미수사 및 규제 당국의 표적이 됐기 때문에 프로젝트 추진에 차질이 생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블록에 따르면 암호화폐 트레이더 제레미 스펜스가 암호화폐 펀드 코인 시그널 관련 사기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올해 일월 제레미 스펜스는 코인 시그널을 통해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까지 투자자들로부터 오백만 달러를 편취한 혐의로 미국 연방수사국에 체포됐습니다. 당시 검찰은 그를 상품 및 금융사기 혐의로 기소했으며 유죄가 확정되면 최대 삼십 년 징역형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미디어는 현재는 형량거래 조건에 따라 최대 십 년 선고를 받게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 남부지방법원에서 열릴 예정인 제레미 스펜스 사건의 선고 날짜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최대 가상자산 투자회사로 알려진 그레이스케일이 암호화폐 솔라나를 현물로 운용하는 투자 신탁 상품 그레이스케일 솔라나 트러스트를 출시했습니다. 이더리움에 비해 고속 네트워크 처리와 저렴한 수수료가 장점인 솔라나는 기술적인 면에서 이더리움에 대한 프로젝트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솔라나 트러스트는 그레이스케일이 제공하는 열여섯 번째 투자 신탁 상품입니다. 현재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등 다수 암호화폐 신탁 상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최초로 솔라나의 투자 신탁 상품을 출시한 것은 오스프레이 펀드로 지난 구월부터 신탁 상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이더리움 mainnet과 지분증명 기반 비콘체인 통합에 커뮤니티를 참여시키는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프로그램에 따르면 테스트 참여자는 기술력이 없는 사용자, 블록체인 경험이 제한적인 개발자, 기술력이 풍부한 블록체인 개발자 등 세 개 계층으로 구성되며 참가자들은 각자 진행한 작업을 문서화해 해시태그와 함께 트위터에 공유할 것을 요청받습니다.
이더리움 공식 페이지에 따르면 이더리움 이 점 영 주요 이정표인 beacon 체인 통합은 이천이십이 년 일, 이 분기 완료될 예정이며 네트워크를 예순네 개 체인으로 분할해 가스 비용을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는 sharding 업그레이드는 이천이십이 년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라뱅TV 데일리 암호화폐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